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
C 코드,
我爱
E 마이너,
多深，我爱你有
F 코드, C 코드,
深。
A. 안녕하세요, Nick샘입니다. 오늘은 등려군의 월량대표아적심에 대해서 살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Nick샘입니다. 오늘은 등려군의 월량대표아적심의 verse part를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. Verse part는 일과 이가 나눠지는데요. 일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. 코드는 간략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. C 코드, 그 다음에 E 마이너 코드, F, A 마이너, D, G 코드, 디 세븐 코드가 사용됩니다. 주법은 인트로 파트와 동일하게 아르페지오가 사용됩니다. 아르페지오는 맨 처음 근음과 삼, 이, 일이 같이 탄현되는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 이렇게 나눠지는 분산화음이죠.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딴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그래서 근음만 다르게 연주를 해주면 훌륭한 주법이 되겠습니다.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그 다음에 E 마이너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. 한 마디의 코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. 그래서 그냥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일 절과 이 절에 연결될 때 워디 씬 할 때 이렇게 끊어주실 때는요. 근음 삼, 이, 일 같이 쳐주시고 삼, 이, 삼, 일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나오는데요. 위에랑 따이 부분이요. Verse 이의 마지막 부분입니다. 위에랑 따이 여기 부분에요. 디 세븐, G, C 코드, 나눠지는 부분은 디 세븐, 자, 디 세븐하고 땅, 삼, 이, 삼, G도 땅, 삼, 이, 삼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거든요. 디 세븐, G, C는 그대로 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말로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요. 한번 느린 음악에 맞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C 코드부터 가겠습니다. C 코드, E 마이너, F 코드, C 코드, A 마이너, 다시 F, 그 다음에 D요. G 코드로 끊어집니다. 일 번 다시 C 코드, E 마이너, F, C 코드, A 마이너, F, 디 세븐 나눠지죠. 그 다음에 G, C 코드로 마무리됩니다. 자, 근음과 같이 알려드리겠다. C 코드 오 번 줄, E 마이너 육 번, F 육 번, 다시 C 코드는 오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육 번, D 사 번, G는 육 번, 다시 반복되죠? 예. C 오 번, E 마이너 육 번, F 육 번, C 오 번, A 마이너 오 번, F 육 번, 디 세븐 사 번, 다시 G는 육 번, C는 오 번 되겠습니다.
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也真，我的爱也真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我的爱月亮代表我的心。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也真，我的爱也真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不变，我的爱不变，月亮代表我的心，轻轻。